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국민의힘 유승민 전 의원이 레고랜드 사태가 심각한 경제위기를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유 의원이 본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천구백구십칠 년 IMF 위기는 그해 일월 한보그룹 부도에서 시작했다. 그러나 한보 부도 당시에는 아무도 엄청난 위기가 곧 닥칠 것을 알지 못했다며 현재 레고랜드 부도가 촉발한 금융불안의 끝이 어디일지 모른다. 오십조 원 유동성 대책으로 화재가 진압된다면 천만 다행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지금 금융과 실물경제가 돌아가는 상황은 정말 심각하다며 대통령과 정부, 한국은행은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최악의 비관적 시나리오를 전제하고 대비책을 세워야 한다고 했습니다. 현재 금융시장은 매일 수천억 원 규모의 회사채 만기가 도래하는 등 큰 혼란에 빠진 상황이며 정부가 채권시장 안정펀드 도입 등 오십조 원 규모의 유동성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한편 한국건설산업연구원 연구위원이 최근 제이금융권을 중심으로 부동산 피에프가 급증했다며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 부실 사태를 막기 위해 과감한 규제 완화 등 선제 대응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연구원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삼 년 말 삼십오조 이천억 원이던 부동산 피에프 잔액이 올해 유월 말 백십이조 이천억 원으로 세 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김 연구위원은 부동산 피에프 사업과 관련한 민간과 정책 금융기관 공동 출자로 기금을 조성하고 부실 채권을 신속히 인수해 피에프 부실이 금융시장과 경제 전반으로 파급되는 것을 최소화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